현직 포병이라 하셨죠?
아니요, 아니요. 군대 갔다 왔죠.
아, 전직 포병.
예.
알겠습니다. 믿겠습니다.
일사로 장전!
오늘 해볼 게임은 백 포 블러드, 좀비를 잡는 게임이고요. 예, 여기서 생존을 하는 게임인데 가보자! 좀비 잡으러 왔습니다.
파티를 시작해볼까?
근데 이런 좀비 게임은 아저씨 캐릭터들이 능력이 좀 좋은데, 라스트 오브 어스 마냥. 아, 근데 그 아저씨 골프샷 당했지? 어흠, 어흠, 어흠. 와, 분위기 보소?
Reloading.
야, 안개 껴가지고 애들이 잘 안 보일 것 같아. 어딨어 이 갓나 새끼. 여기 있네. 이 새끼! 응, 빠따샷 원샷.
Well, what do you...
이게 응애 난이도예요? 이따가 멀티하면은 재밌겠는데? 잡아주고. 얜 뭐야, 왜 스스로 넘어져? 야, 너무 많은데? 잠깐만, 일단 그러면 입막을 해야 되지. 됐다, 이거 설치해. 으아! 어, 느리네. 여기까지 오는 게 느리네. 잠깐만, 쟤는 좀 반칙인데? 잠깐만, 잠깐만! 어어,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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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Marksmanship or beginner's luck? Guess we'll just have to wait and see.
잠깐만! 잠깐만, 얘는 반칙이야! 얘는 반칙이야!
Need to reload. Reloading.
Hey! I need medikit!
듣고 있나요?
아무도 안 따르죠? 기대.
Did you do that on purpose? Here, let me take care of that.
아! <laughs> 고맙습니다.
If you weren't you, I'd kiss you.
취소, 취소. 어, 욕 취소. 안전가오! 어, 다 들어왔냐? 오케이!
이게 필수 캐릭터라는 게 호프만, 에반겔로랑 홀리 이 정도 고르시면 돼요.
호프만, 에반겔로, 홀리. 설명하기 무섭게 에반겔로랑 호프만을 두 분 다 고르셨기 때문에 <laughs> 저는 홀리 몰리로 가겠습니다. 건물 옥상이네. 와, 이게 좀비 소리야, 사람 소리야. 씨. <laughs>
They're all over the place.
탄약이 없다. 탄약이 없어.
뭐, 뭐 쓰세요?
소총용 탄약이요. 예, 에이알.
아, 여기 뒤에 뿌려져 있어요.
Hey, where'd you go?
어우, 감사합니다. 뒤쪽에 좀비 받고. 와, 얘 겁나 크다. 와, 얘 뭐야? 미쳤는데? 겁나 큰데? 저게 좀비야?
Hoffman's down!
지금 혹시 권총이라도 탄 있으신 분? 탄이 지금 제가 아예 없어가지고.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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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제가 첫 번째 파이프 쏠게요. 이거 좀비 막으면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쭉 달리면 돼요.
가자.
파이프 하나 깠어요.
네,
쏠게요.
Do this.
갑니다. 뜁니다 뜁니다. 런!
무시 무시.
도망쳐!
Sorry. Let's put our heads together and figure things out.
오케이 오케이.
어, 매달렸어.
Damn! Finishing the day with a I should hang out with you guys more often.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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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살려야 되는데? 앞에 외팔이, 앞에 외팔이, 잠깐만요.
아, 이거.
외팔이 하나 더.
아, 이거 뒤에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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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씀 파이프 씀.
I'm all right, sir. Accident.
아우 씨.
Prepare yourselves.
레고 레고.
Hey, cat!
파이프 수류탄이 진짜 중요하다.
따라오세요. 컷.
네, 파이프 제가 던질게요.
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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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파이프 던집니다. 던졌음 던졌음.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오케이.
여기 설치하세요.
네, 폭탄 설치해주세요 다들.
차분히 E 누르시면 되거든요.
왔어 왔어. 엔피씨 왔어 왔어 왔어. 우리 왔어.
이쪽.
보고 싶었어. 우와 nice. <laughs>
이제 여기가 난제거든요.
여기 좀 어려워요?
문제가 뭐냐면 진짜 이거 이 새끼들이 이거 실사로 만들어놔서 쏘고 탄을 장전하고 쏘고 그 탄을 또 빼서 또 장전을 하게끔 만들어놨어요.
아, 갑니까?
네, 우선은 아 이런 거구나 하면서 좀 자책 몇 번 했다가.
<laughs>
어, 슬라이딩 된다. 어!
예. 저건가? 곡사포.
아, 함정. 아!
<laughs>
그리고 이게 졸라 이게 리얼리티가 포탄 이렇게 옮겨놓잖아요? 포탄이 발산될 거 아니에요.
예.
그 충격파로 이 뒤에 있던 포탄이 날아가요.
<laughs> 현직 포병이라 하셨죠?
아니요, 아니요. 군대 갔다 왔죠.
아, 전직 포병?
예.
알겠습니다. 믿겠습니다.
어, 보기 싫어. <laughs>
일사로 장전!
어, 리얼한 거 보소.
님이 던져.
던질게요.
아, 사주세요, 이거. 제드립, 제드립!
아, 지켜줘요, 지켜줘요.
지켜드림, 지켜드림.
Let's do this.
뭐야, 야, 누가 가솔린 터뜨렸는데?
오버한테 갈겨요.
가스, 가스, 오가스. 와, 씨, 겁나 많이 온다. 미쳤다.
이거 last 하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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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바로 살려, 바로 살려. 오 번?
Reloading!
Nice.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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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오 번.
Quit your belly aching.
살리고.
This face? This is my grateful face.
아, 오케이. 이 느낌, 이 느낌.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아니까. 한 발 쏘면은? 버립니다. 버렸어요.
예, 저 좀 봐주세요, 이거 제이드님.
저 바로 폭탄 던졌어요, 그냥.
뒤에, 뒤에 부머.
뒤쪽에 부머, 오케이.
파이프.
That'll do.
Reloading.
저 이제 파이프 다 던졌어요.
네.
저 하나 더 남았어요, 아직.
파이프 한 개 남았어요, 아직.
저 혼자 먹.
오케이, 오케이. 어마어마한 중, 어마어마한 중, 어마어마한 중, 어마어마한 중. 외파리, 외파리.
Got, shall we?
외팔에 죽였어요?
Gotta find a soft spot. I've had worse wounds
파이프 하나 더 남네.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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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Nice, nice. 한 판 더 쳐, 이제.
Take so long to die!
오거스 밑에 외파리.
외팔에 죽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살려줘요.
아, 저,
바로 삼. 두 발 남았어, 두 발 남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Nice.
나이스, 외팔에 죽임.
저 죽어요?
그냥 쏘고 차, 험비 타시면 돼요.
예, 쏘세요, 쏘세요, 쏘세요.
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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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지 말고.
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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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험비. 험비, 험비, 험비.
Nice!
Nice.
아!
와.
아, 다행이다.
와, 좋았다. 예, 키드님 되살린 청소보수, 엠비씨님 죽인 리든수, 삼공님 죽인 리든수.
아니, 아구라.
저는 아군에게 피해 입힌 수.
제이드님은 왜 자꾸 안 만들.